SK이터닉스의 2025년 3분기 실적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오늘 이 숫자들이 말해주는 진짜 의미가 뭔지, 그리고 투자자로서 우리가 뭘 봐야 하는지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3분기 성적표부터 까보고요. 매출이랑 이익이 왜 그렇게 나왔는지 원인을 찾아볼 겁니다. 그 다음엔 재무 상태가 얼마나 튼튼한지 돋보기로 들여다보고 앞으로 뭘로 먹고 살 건지 또 어떤 위험이 있을지까지 짚어본 다음에요. 마지막으로 핵심 투자 포인트를 딱 정리해드릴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순서 SK이터닉스의 3분기 성적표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번 실적 딱 숫자만 보면요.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라면 당연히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죠. 이게 기회일까? 아니면 뭔가 위험하다는 신호일까? 자, 이 표를 좀 보세요. 작년 3분기랑 비교했을 때 매출은 71%나 줄었고 영업이익은 와, 무려 92%가 감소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건 뭐 정말 심각한 경고등이 켜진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숫자가 크게 흔들릴 때는 그 이면을 꼭 들여다봐야 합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매출 구조를 하나하나 뜯어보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그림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실적이 확 꺾인 진짜 이유는요. 회사의 주력 사업이 흔들려서가 아니었어요. 작년에만 특별히 있었던 저 2,300억 원짜리 상품 매출이 올해는 없었던 거죠. 일종의 착시 효과랄까요? 오히려 진짜 본업이라고 할 수 있는 공사 수익이나 용역 수익은 꾸준히 성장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회사가 단발성으로 물건 팔아서 매출 올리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설계부터 조달, 시공, 그리고 운영까지 다 책임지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긴 호흡의 사업 모델로 체질을 바꾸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적 변화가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이 숫자가 보여줍니다. 이미 확보해놓은 수주 잔고가 무려 6,387억 원. 이건 앞으로의 매출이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물론 이렇게 공격적으로 사업을 키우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당연히 재무제표에도 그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SK이터닉스의 재무 건전성은 어떤지 한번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다 보니까요. 총 부채가 단 9개월 만에 2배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4,897억에서 1조 1,893억으로요. 정말 어마어마한 증가세죠.
결국 부채 비율은 472%까지 치솟았습니다. 작년 말에 202%였으니까 엄청나게 높아진 거죠. 이 숫자만 보면 누구라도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부채 비율이 472%라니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이 회사 괜찮은 건가?
이 질문에 답을 하려면 우리는 빚의 규모만 볼 게 아니라 다른 걸 봐야 합니다.
그래서 본업으로 현금을 얼마나 잘 벌어들이고 있느냐, 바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그걸 말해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부채가 많은 상황에서도 SK이터닉스는 올해 9개월 동안 본업에서만 814억 원이 넘는 현금을 벌어들였습니다. 이건 정말 강력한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 늘어난 부채는 회사가 망가져서 생긴 나쁜 빚이 아니라 미래 성장을 위해 투자하는 똑똑한 빚이라는 거죠. 실제로 프로젝트를 위한 재고 자산이 10배나 늘었거든요. 그러면서도 핵심 사업은 아주 건강하게 현금을 쭉쭉 만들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SK이터닉스가 만들어갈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제 회사가 가진 성장 동력은 무엇이고 또 우리가 조심해야 할 리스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사가 내세우는 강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단순히 발전소를 짓고 팔아서 차익을 남기는 게 아니라 직접 오랫동안 보유하고 운영하면서 꾸준히 가치를 만들어내겠다는 전략, 그리고 이걸 뒷받침하는 강력한 프로젝트 파이프라인. 한마디로 친환경 에너지 시장에서 A부터 Z까지 다 하는 핵심 플레이어가 되겠다는 거죠.
하지만 당연히 리스크도 있습니다. 빚이 많은 만큼 금리가 오르면 이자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또 해외 사업이 많다 보니 달러 부채가 많은데 이건 환율이 오르면 고스란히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이 수익성을 흔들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지금 SK이터닉스를 바라보는 투자자라면 어떤 포인트를 핵심적으로 짚어야 할까요?
결국 이겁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봐야 해요. 한쪽에는 든든한 수주잔고와 탄탄한 현금 흐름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는 높은 부채 비율, 그리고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금리나 환율 같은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SK이터닉스가 보여주는 이 막대한 수주와 급증하는 부채의 조합은 미래 에너지 시장의 거인이 되기 위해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그런 성장통이 아닐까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